그리고 바로 건물 뒤에 공영주차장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탁 트인 조망, 임대세대부터 주인세대까지 어, 나무로부터 간섭받지 않은 이런 남향 조망권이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 건물이 더 도드라지게 보일 거고요. 현재는 지금 아직 보상 단계에 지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시기는 좀 앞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내 앞에 공영주차장으로 탁 트여질 거라는 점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저희 건물 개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건물 어, 코너예요. 이제 주차장까지 확보가 되면 거의 삼면 코너가 될 겁니다. 대지 구십일 점 팔 평이고요. 적지 않죠? 그리고 건물은 이백십일 점 이 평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 주차 공간 여덟 대 확보되어 있고요. 상가 열, 어, 열세 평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투베이스 네 개 원룸 하나, 삼 층 투베이스 네 개 원룸 하나, 어, 사 층 투베이스 네 개 원룸 하나 동일하고요. 오 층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매도 가격은 이십육억에 내놓으셨습니다. 보증금 육억 천오백만 원에 월세가 천칠십오만 원이고요. 융자는 십억까지 승계가 가능하겠습니다. 대출이자를 공제하니까요. 실제 월수익은 육백구십이만 원이 되겠고요. 인수금은 구억 팔천오백에서 절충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신축 코너 상가주택입니다.